Danger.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five minutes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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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안녕.
안녕?
갖고 있는 건 별로 없어.
뭐야, 반란이야? 왜, 왜 이거 들고 있어?
시체한테서 가져왔어. 죄수 시체에 있던데요?
그래요? 일단 나갈까요? 왜 더 있어?
어, 어, 없는데 아무것도 못 봤어요.
더 없어요? 아니, 말고 말고, 그, 죄수.
아, 죄수 못 봤어요.
죄, 죄수 더 없죠? 네?
네, 저, 저 말곤 못 봤어요. <laughs>
Nine
그렇죠?
저 혼자 버려진 것 같아요.
Tango eighteen.
아이고, 안타까워라.
하하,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. 총 쏘는 거 아니야, 보자마자. 두두두두 하고.
그, 일단은, 뭐지, 체포했어요. 죄수 체포했어요.
끝나면 제 머리를 예쁘게 뚫어주세요. 어? 에?
다시 돌아가자.
<laughs> 삼 분 남았는데? 다른 앱은 어딘지 모르는데?
글쎄 가면 되지.
아, 삼 분 남았는데?
에이, 당황할 수 있어. 괜찮아.
음.
뭐야 이거?
펫이요.
이거 죄수, 제가 체포했던 죄수요.
어, 펫이다.
네.
묶어버려.
어?
<laughs> 아, 다쳤다.
일단, 사고, 사, 사, 사고 공격 있었어.
<laughs> 어, 사고 갔나? 아, 아니구나. 사고 간 줄 알고. 어, 제 머리에 총 쏘셔야 할 듯 할 뻔.
어. <laughs> 어.
<laughs> 아,
카스는 쏠 수
맛있는 거 없어?
죄수는.
맛있는 거?
있어.
에?
얘한테 바칠 거 없어?
카스는 쏠 수도 있어.
바칠 거?
아, 그거는 쏘는 게 맞긴 하지. 어쩔 수 없지. 죄수로 여기까지 산 것도 대단한 거 아닐까? 다 죽어 있어.
자, 사탕을 먹어.
사탕 먹었는데?
자, 죄수님 사탕을 먹어.
사, 사, 사탕 먹었는데?
자, 사탕 하나 먹어. 먹어.
아니, 먹어. 하나 더 먹어.
안 먹어?
또, 또 먹어?
먹어.
<laughs> 또,
<laughs> 아, 이렇게 달래,
먹어.
또,
이렇게 달래.
먹어, 먹어, 먹어.
어, 그냥 묶이는 게 낫지 않을까?
빨리 먹어.
<laughs> 아니야.
아니야, 먹어.
나 이제 손 잘려.
어, 달려.
가자, 가자, 빨리 가자.
빨리 가자.
아, 너무 무서워.
어, 빨리 안 먹어?
아, 나 너무 무서워.
아, 알겠어, 알겠어.
가야 돼, 가야 돼.
<laughs>
이번만 봐주는 거야.
와, 감사합니다.
알겠어. 딱히 저희 엄마 살 게 없네.
맞아요.
앞에 불 서 있어요.
어, 안녕하세요?
왜? 불사 안에 그 저거 있잖아.
뭐요?
좀비.
아, 진짜 좀비 있었어요?
좀비 있다고?
예, 좀비 한 마리 있는데?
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?
뭐야? 어, 죽어 있는데?
<laughs>
에이.
여기
아, 들어와서
저게 내 미래인 것 같은데?
사람들 전부 정상이 아닌 것 같아.
강화 좀 해보자.
<laughs> 저게 내 미래인 것 같은데?
어디 낙하가 하나 빠졌.
저 이거 가지고 놀래요!
돼요! 안 돼요! 살려주세요!
죄수님! 죄수님! 자, 묻어! 묻어!
아, 그 삑삑이 소리 나요.
묻어! 저 묻어! 힐킷 묻어!
저 사람들 괜찮은 거죠?
선생님, 삑삑이 소리 났어요 방금. 아, 뭐, 어, 뭐야? 어?
좀비.
묻어!
뭐예요?
묻어! 저, 저 던졌잖아. 묻어. 안 묻어?
저, 저, 아니, 저 묶여 있어서 못 무는데요, 선생님.
왜 안 묻어? 이 묻어 묻어야지. 뭐 안 물면은.
아니, 아니, <laughs> 묶여 있어요.
저기 저 사람들 괜찮은 거 맞죠?
알겠어. 콜라 줄게.
뭐 어디
됐어.
콜라를 먹고 계속 뛰어다니는 건 어때?
낙하당하고 다친 거 없죠?
선생님, 그, 그러면 죽지 않을까요?
Danger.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
<laughs> 아,
그러라고 하는 건데?
decontamination in T minus one
아, <laughs> 어. <laughs> 사- 살벌하네요.
죄송님!
minute.
네네네.
아유, 세무사 문제 잘 아시려나? 문제집이 여기 있는데.
뭐야, 배, 뭐야, 내, 내, 내 카드 어디 갔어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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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저 공부 못해가지고 문제집 모르는데.
아, 몰라요? 모르면 죽어야지.
어, 어. 그래서 저 진짜 죽어야 할 것 같은데요?
자,
카오스 왔어요?
카드.
네.
왜 안 나와?
카오스 앞에서 죽여줄게요.
선생님? <laughs> 선생님?
아니,
<laughs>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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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선생님, 선생님, 너무 무서워요.
Danger.
아니면 저희 저영군에서 같이 죽일까요?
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
아, 선생님, 진짜 죄송해요. <laughs> 저 잘못했어요.
저희 저영군에서 같이 죽자.
in T minus thirty seconds.
어딨지? 나 체포한 사람 어딨지? 여 안에 있나?
All checkpoint doors have been permanently opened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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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
아,
죄수님, 이제 우리 함께야.
어. 선생님, 선생님, 아니, 아니, 함께 아니야.
Immediately.
죄수님,
아니, 아니야, 함께 아니야, 함께 아니야.
난 살 거야.
죄수님, 왜 나 거부해?
예, 아, 저희 손에 손잡고, 아, 선생님, 선생님?
죽을래요?
손잡고 나가죠.
seventeen, sixteen, fifteen,
어, 선생님. 저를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문정전이, 아!
ten, ten
<laughs> 죄수님,
어,
seconds.
참 즐거웠지?
nine, seven,
어.
이젠 갈 때야.
<laughs> 나, 나의 행복이. <laughs>
<laughs> 근데 죽을 거면 제 손에 죽어줄래요?
one.
아니야, 아니야, 안 돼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안 돼, 안 돼.
내 손에 죽어 죽더라도.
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
그치, 못하네 죽.
안 돼.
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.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.
괜찮아. 이제.
당신이 제일 행복하게 죽었구나.
<laughs>
<laughs>